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S500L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5년 5월식으로 45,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8기통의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부메스터 오디오가 적용되어져 있으며 차선 이탈 경보 장치와 반자율주행 시스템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5,500km입니다. 블랙박스와 ECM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벤츠 S500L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